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 오늘의 차트분석 시간에는 매수하자마자 바로 반응이 나오는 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눌림목 기준이고, 아, 눌림목인데 누구나 기다리는 그런 지지라인이 있다? 특별한 이슈 없이 자리를 준다면은 하루 만에 또는 하루 이틀 만에 거의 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바로 반응이 나오는 자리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를 했기 때문에 타점을 좀 보여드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에 앞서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여러가지 차트분석, 눌림목, 지지라인, 누구나 보는 자리 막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 도대체 누구나 기다리고 있는, 보고 있는 자리가 뭔가요? 누구나 보고 있는 중요한 가격대가 뭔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기술적 분석의 기본기죠. 스스로 차트분석을 하기가 어렵거나 또 제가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 기술적 분석이나 차트분석에 대한 내용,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그런 내용들을 듣는데 잘 이해가 안 간다 이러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좀 새롭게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기술적 분석의 입문자들 그리고 기초에 대해서 복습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준비했고요. 강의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기본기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주식시장, 이 트레이딩 쪽 이런 시장에 들어올 때 가장 기본적인 이런 내용을 숙지하지 못하고 매매를 한다는 거는 마치 전쟁터에 총 들고 전쟁에 임하는데 맨손 들고 그냥 싸우는 거야. 당연히 싸움에서 불리하겠죠. 어, 우리가 또 포커나 홀덤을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카드를 받았어. 적어도 이 카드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아야 되잖아요. 즉 확률이 높은 건지 이길 확률이 낮은 건지 이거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기본기를 모르고 주식시장에서 트레이딩을 한다는 거는 이 자리가, 이 타점이 확률이 높은 구간인지 확률이 낮은 구간인지 이것조차 모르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굉장히 위험하겠죠. 그래서 항상 기본기, 주지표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시장에 뛰어드는 사람들이 많아야 내가 돈을 벌고 쉽게 돈을 벌 수가 있는 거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맞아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적어도 그런 사람이 내가 되고 싶지 않다면은 지금이라도 기본기를 좀 단단하게 다질 필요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구십 일 과정, 세 달 과정입니다. 세 달 과정으로 준비가 돼 있고 핵심 강의는 십오 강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번에도 특별히 교재가 나갑니다. 그리고 월 일 회 수강생분들과 라이브 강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다양한 또 궁금증들 소통과 함께 진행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습 기간도 삼 개월 주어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교재가 나갑니다. 까먹을 때마다 한 번씩 보기 되게 좋겠죠. 자, 그리고 커리큘럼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제가 보는 화면이나 제가 참고하는 기능들 있잖아요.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에서 참고하는 것들 많이 다루었고, 처음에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참고가 되게끔, 사실 이거를 유튜브 내용으로도 할까 생각도 했었는데 유튜브 내용으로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못했거든요. 근데 강의에서 좀 더 상세하게 기능들이나 어떤 화면들을 활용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세팅하고 있는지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차트 분석의 가장 중요한 거죠. 주지표, 캔들, 이평선, 거래량. 단순하게 이론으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심리 해석까지 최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했고, 그 외에도 종목 선정하는 이제 방법과 주지표를 활용해서 지지 저항 보는 방법, 주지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기초를 좀 탄탄하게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강의 후반부에는 이렇게 탄탄하게 배운 주지표를 기반으로 내가 어떻게 차트 분석을 이해하고 스스로 차트 분석을 제대로 할 수 있는가 계속 공부를 하는 시간이에요. 주봉으로 보는 눌림목부터 차트 매집 여부, 눌림목의 매수 매도 타점, 마지막에는 손절 잘하는 방법부터 계좌 관리, 실밥 관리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는 마무리가 됩니다. 굉장히 기초적인 내용을 기본기를 다루고 있지만 이 안에 디테일과 꿀팁, 노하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녹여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정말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강의료는 솔직히 삼 개월 과정에 좀 저렴하게 준비를 했어요. 누구나 부담 없게 좀 수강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최대한 가성비 좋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페셜 혜택으로 교재 같은 경우에는 한정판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하신 분들 내에서만 제공을 드리고 있어요. 자세한 사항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나 전화번호, 카카오톡 상담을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은 상세하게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자, 어떤 자리냐, 눌림목에서 바로 반응이 나오는 자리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차트를 몇 개 준비를 하긴 했는데 그 중에서 좀 한두 개 정도 시간이 되면은 좀 보여드릴게요. 이스트소프트에서, 이스트소프트에서 뭐야, 방금 슈팅 나왔나 보다. 아까만 해도 아니었는데. 와, 잠깐, 오케이, 오케이. 자, 이스트소프트인데, 야, 이 제가 방금 보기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안 오르고 있었거든요. 어, 갑자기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더 지금 배가 아파지고 있네요. 어쨌든 <laughs> 자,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타점은 뭐냐면, 어, 여기에 저는 안타깝게도, 어, 요거를 <laughs> 먹지 못했습니다. 네, 하지만 그래도 누구나 좋아하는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저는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을 내지 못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타점은 여기에요. 보시면은, 자, 유월 이일 마지막에 종가쯤부터 해가지고 유월 오일 오전에 하락할 때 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죠. 조금씩 분할로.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는 일부 비중 조절한 다음에 어, 월요일날 오후장에 슈팅이 나올 때 대부분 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다시 하락할 때 접근을 할까 생각했는데 이렇게 또 다음날 바로 반응이 나와줬죠. 자, 이 자리가 비록 많이 못 먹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타점은 거의 최저점에서 잘 잡았잖아요. 매수하자마자 당일만에 오 퍼센트 이상 시세가 나와주고 하루만 더 기다렸다면은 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바로 반응이 나오는 자리였어요. 이 자리가 과연 어떤 자리인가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사실 이게 뭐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자리가 아니에요. 왜냐? 누구나 기다리고 있는 눌림목의 자리이기도 하고 특별히 굉장히 기본기만 배워도 알 수 있는 자리거든요. 제가 정말 심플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자리죠.
요렇게 두 번에 걸쳐서 매수를 했어요. 이걸 딱 보고 자리에 대해서 바로 말씀이 나오시는 분들은 아, 그래도 내가 차트 공부를 조금 했구나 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뭐냐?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첫 장대 양봉이 있죠. 즉 기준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이거예요. 기준봉. 그죠? 기준봉이 이렇게 있는데, 자, 기준봉의 종가, 기준봉의 종가. 그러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돌파가 나왔을 때 다시 거래량이 없이 하락이 나오면서 이런 기준봉의 종가 부근까지 온다? 바로 이런 자리가 단기 눌림, N자형 상승을 기다리는 많은 투자자들이 지켜보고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기초적인 거예요. 하지만 지금 반응이 어떻게 나왔죠? 벌써 이틀 만에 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굉장히 쉽지만 이렇게 확률 높은 자리에서 매수하고 확률 높은 자리를 미리 인내심 있게 공부한 다음에 기다리는 거죠. 이런 타점이 올 때까지. 자, 많은 분들이 하지만 급한 마음에 이렇게 막 추격 매수 하다가 어, 결국에는 이렇게 하락하면은 여기서 손절이 나가고, 그러면 손절 나가고 나서 급등 나오고 껄무새하고, 아, 왜 내가 손절 나가니까 오르네, 이거 과학인가? 나 뭐 여기 씨씨티비 있나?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 원리가 이거예요. 하지만 정말 차분하게 기본기를 잘 다진다면은 어느 구간을 차분하게 기다려야 되는가, 요런 눌림의 자리, 누구나 기다리고 있는 자리, 아니 누구나 기다리고 누구나 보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안 맞는 거 아니에요? 자, 물론 안 맞을 수 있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확률 높은 자리라고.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공략을 하고, 실패 시에는 당연히 리스크 관리, 리스크 관리 항상 손절 라인 잡아놓고 이렇게 하지만 성공이 나온다면은 위로 퍼센트는 손익비가 굉장히 좋게 위로 열려있고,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 자리가 요 기준봉의 종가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렇게 거래량 터졌던 요 양봉의 전고점이기도 해요. 전고점과 거래량 터진 캔들의 종가, 중요한 가격대, 이런 가격대가 겹치는 구간들이 바로 첫 번째 자리가 주어졌을 때 누구나 매수를 하고 싶어하는 눌림목의 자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또 두 가지 다른 포인트가 있어요. 다른 포인트. 이것까지 본다면은 아, 이 사람 차트 분석에 대해서 정말 꿰차고 있구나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다른 포인트가 있는데, 시간이 다 됐으니까 이 다른 포인트에 대해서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 기초 강의, 기초 강의에서 상세하게 풀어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에 새롭게 준비한 기초 기본기 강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동영상 설명란이나 아래에 고정 댓글 달아놨거든요. 어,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은 상세 페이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거 잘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아, 좀 갑자기 이때 오늘 이십 퍼센트 올라가니까 좀 배가 많이 아프긴 하네요. <laughs> 배가 많이 아프긴 하는데, 자, 그래도 다음에 또 좋은 기회는 계속 나오니까 아쉽지만 다음에 또 노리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